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폭염이 계속되는 날씨 가운데 건강 유의하시고 3일간의 휴가를 가셨더라도 폭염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3000년 전 동이족이 이룩한 요하 문명 속에 자리하고 있는 홍산문화와 이집트 문화가 융합된 황옥으로 만든 옥기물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옥기물은 전형적인 이집트의 파라오가 쓰는 네메스 왕관을 쓰고 있습니다. 머리에 코브라가 장식되어 있기 때문에 파라오의 왕관으로 보겠습니다. 얼굴은 동이족의 통치자 또는 제사장의 모습을 하고 있는 턱 밑에 수염이 표현되어 있습니다. 아마 이 모습은 동이족의 얼굴 모습이라 하겠습니다. 양손에는 코브라 모습의 제기용인지 의식용 도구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코브라 모습을 한 도구를 양손에 들고 있습니다. 왼손에 들고 있는 코브라는 굵고 오른손에 들고 있는 코브라는 좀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무엇을 나타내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양손에 코브라 모습을 가진 도구를 들고 있습니다. 옷은 긴 주름, 홍산문화 속에 자주 등장하는 긴 두루막 모양의 무릎까지 오는 긴 옷을 입고 무릎은 반쯤 구부린 상태에서 조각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옥기물 또한 이집트 문화와 홍산 문화가 융합된 옥기물이라 하겠습니다. 왼쪽 모습을 보겠습니다. 뒷모습을 보겠습니다. 오른쪽 모습을 보겠습니다. 이 유물은 신성한 제사장이나 통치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홍산 문화와 이집트 문화가 융합된 조각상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.
이 인물이 양손에 들고 있는 코브라의 모습은 이 자세는 파라오가 양손에 앙크와 도리깨 등을 들고 있는 모습과 똑같습니다. 특히 파라오가 죽은 후 미라 형태의 양손을 가지러 모은 채 도구를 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모습이 현재 이 들고 있는 인물의 들고 있는 코브라 모습이, 양손에 들고 있는 모습이 파라오가 들고 있는 모습과 일치하겠다고 보겠습니다. 이를 보았을 때 이 인물은 왕권을 나타내는 양손에 들고 있는 코브라일 수도 있고, 또는 어떤 의식용 용기로도 볼 수가 있고, 또 장식이 있어서 의례용일 가능성도 있습니다. 아무튼 이 모습은 이집트 문화와 홍산 문화가 융합된 유물이라 하겠습니다.